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막막하고 힘든 상황을 맞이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있는데 그동안 나름대로 열심히 일했던 직장이 어려워져서 감원 해고 통지를 받고 집으로 향할 때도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또 다음 달 렌트비 payment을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나이에 또 어디 가서 새로운 직장을 구할까 하는 그런 막막함으로 참 어, 집으로 가기 힘들지만 그렇게 돌아갈 때도 있습니다. 잘 나가던 사업이 갑작스럽게 또 경기 침체로 뭐 손도 써보지 못하고 그대로 그냥 무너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또는 건강의 문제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그런 무기력함에 빠질 때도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그냥 많은 인생을 살아왔지만 갑작스럽게 우리에게 인생의 허무함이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내가 뭐, 뭐, 뭐 어떻게 살아왔나? 내 인생은 참 의미가 있나? 지금 무엇을 하고 있으며 나는 어디로 가는가 하는 생각이 불쑥 찾아올 때 참 인생의 깊은 고민 또 외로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다람쥐 쳇바퀴 같은 그런 돌고 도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한 주 또 한 주 한 주. 때로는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하는지 모르며 그냥 또 가야 합니다. 어, 주어진 삶을 이루어 가야 하기 때문에, 놓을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좋아지겠다는 희망도 별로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내일부터 우리에게 맡겨진 일 또 가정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참 버거울 때도 있습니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 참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 때도 있고 또 말 못하는 상처와 아픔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가나안 자손들이 아낙 자손을 보면서 우리는 메뚜기 같다 그렇게 벌벌 떠는 것처럼 때로는 우리가 이민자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미국 사람들 앞에서 주류 사회에서 여전히 메뚜기 같은 정말 너무나 부족한 그런 모습을 우리 자신을 볼 때도 있습니다. 아무리 쏟아내도 내 속에 응어리가 잘 풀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부모에게도 자식에게도 또 배우자에게도 우리의 속을 다 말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혼자서 삭이고 또 혼자서 눈물을 흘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에게도 그런 삶이 있었고 아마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그런 삶들이 또 그런 환경이 있었을 줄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떤 환경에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시편 노래를, 다윗의 시라고 하는 이 시편 노래를 함께 읽었습니다. 시편은 성공한 자들의 노래가 아닙니다. 아름다운 노래고 찬양이고 감사가 있지만 시편은 가난한 자들의 노래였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한 자, 억눌린 자, 포로에 있는 자들의 노래였습니다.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자들의 노래였고 요즘식으로 말하면 을들의 노래였습니다. 세상을 바라볼 때 너무나 보잘것없고 가진 것 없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바라볼 수 없는 자들의 탄식이었고 소망이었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노래였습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은 다윗의 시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에 다윗만한 위대한 영웅이 없었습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도 다윗은 위대한 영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듯이 다윗은 그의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평안한 적이 거의 없었던 그런 삶이었습니다. 요셉은 어릴 때 고난이 많이 있었지만 요셉은 어릴 때 그래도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자랐습니다. 다윗은 어릴 때 여러 형제들이 있고 막내로 태어났는데 사무엘에 와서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기름 부으려고 하는데 아버지가 다 부르는데도 요셉은 잊어버렸습니다. 다 불렀다고 하는 거, 다 왔는데 어디 있지? 어, 다윗 빠졌네. 그럴 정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아버지도 그냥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형에게 음식 갖다 주러 갔다가 골리앗을 죽이면서 일약 영웅이 됐지만 그 영웅, 그 인기도 오래가지 않고 사울의 시기를 받습니다. 이 어린 다윗이 정치, 권력의 쓴맛을 보는 거죠. 전혀 예측하지 않았는데 그렇게 권력은 잔인한 것이었습니다. 사울을 피해서 근 십삼 년 동안 도망자의 신세를 그렇게 살아갑니다. 얼마 전에 알카에다 지도자, 아이에스에스군요. 아이에스에스 지도자를 미국에서 정보부에서 죽였다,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 옛날 오바, 오사마 빈라덴도 미국에서 찾을 때 얼마나 철저하게 찾았습니까? 한 곳도 조금만 그, 어, 자기 위치가 등통나면 그 미국 정보부에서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날마다 계속해서 움직여야 되는 피해 그런 삶, 도망자의 삶이 얼마나 힘듭니까? 사울의 그런 그를 죽이려고 하는 음모 가운데서 날마다 도망다니며 불안한 삶을 살았습니다. 왕이 된 후에도 참 이제 좀 안정된다 싶으니까 자기가 무너집니다. 자기 충실한 장수의 생명을 걸고 자기를 위해서 섬겼던 장수의 아내를 취합니다.
그리고 그 장수를 음모로 죽입니다. 저는 모르고 있었어요. 뭐 양심의 가책은 있었겠지만 욕심에 빠졌어요. 나단의, 나단 선지자의 징책을, 책망을 받으면서 그것이 드러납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얼마나 좌절됐겠습니까? 얼마나 자기를 향한 실망이 있었겠습니까? 다윗이 이 고난 가운데도 사람 앞에서 당당하게 설 수 있던, 그래도 나는 하나님만 바라며 살았다. 그거 하나인데 거기서 무너집니다. 그래도 그 죄가 얼마나 악합니까? 이제 그를 따르던 이 용사들, 용맹한 삼십 대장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어떻게 그들 앞에서 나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싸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아내를 빼앗고 장수를 음모로 죽여버렸는데 사람 앞에서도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서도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했겠습니까? 그렇게 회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의 흔적들, 상처들이 그 가정을 계속해서 우환으로 찾아왔습니다. 아들이 죽고 아들이 다른 이복 여동생을 강간하고 또 그거 분노해서 복수로 서로 죽이고 아들 중에 하나 그가 사랑했고 많은 백성들의 사랑을 받는 아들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와 평생을 같이 했던 동지들의 많은 사람들이 아들을 옹위하고 다윗을 배신합니다. 배신할 뿐만이 아니라 아주 궁궐에서 피하는 다윗을 향하여 입에 담지 못하는 욕을 욕을 퍼붓습니다. 우리가 저를 쳐서 압살롬을 죽여야 한다고 하는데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 죽여야 함에도 죽이지 못하는 아버지의 아픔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겪은 사람들 얘기할 때 다윗을 잘 떠오르지 않지만 다윗의 생이 다윗의 생만큼 인생의 고난, 아픔을 많이 겪은 사람도 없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노래는 다윗의 고백이며 다윗의 노래입니다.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타이틀이 정해져 있습니다. 시편의 몇 편의 책, 어, 시편들은 이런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 아마도 인도자를 따라서 온 회중이 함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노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노래는 다윗의 노래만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함께 부르는 노래였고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고 고백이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그의 인생의 어려움과 시련과 아픔과 암울함을 겪음을 통하여서 그 여호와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그가 경험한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고백하며 소개합니다. 특별히 오늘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내용은 그가 만난 두 가지 하나님의 성품을 고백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분이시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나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두 가지 사실을 고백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로뎀의 성도 여러분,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우리의 형편을 아시는 분이시고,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아시는 여호와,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나를 아시는 여호와. 살펴보셨으므로 하는 이 히브리 단어는 따로 번역하면 dig out, 이렇게 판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감춰 있는데 그 마음을 파서 그 속에 뭐가 있는지, 우리가 보물이 있는지 찾아볼 때 막 dig out 하지 않습니까? 파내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 우리 마음을 찾아서 나를 아신다. 겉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superficial, 표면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을 아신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살펴보시고 아신다. 이 안다는 단어도 우리가 잘 알 수 알듯이 히브리 단어는 친밀하게 경험적으로 안다는 것입니다. 살펴서 우리 속을 아시는, 아버지가 아들을 알듯이, 아내가 남편, 남편이 아내를 알듯이 경험적으로 압니다. 근데 다윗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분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여호와께서는 나를 아십니다. 나를 살펴보셨고 나를 아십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선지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설 때 이 하나님은 나를 아시는 분, 내 속에 온갖 모든 마음을 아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나를 아시는 분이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어떻게 아십니까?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압니다. 앉고 일어서는 게 뭡니까? 우리말로 하면 일거수일투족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우리 그냥 일상의 삶, 우리 모든 것을 하나님 다 알고 계신다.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십니다. 그럽니다. 가까이 와서 대면하고 대화하면서 알아가는 게 아니라 이미 멀리 계셔서 우리의 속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 아마도 여러분을 잘 아는 선배나 여러분을 잘 아는 어머니나 아버님 계시다면, 미국에 있고 한국에 부모님 계시더라도 그냥 힘들어서 아이고 뭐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하면 그 목소리만 듣고도 엄마가 아 그래 요즘 힘든 게 있니? 그렇게 바로 물어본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 마음을 아시고 내 목소리도 아시면서 그냥 전화한 그것 때문에 이미 내가 고난당하고 어려운 것을 알고 계시는, 멀리서도 멀리서도 내 생각을 밝게 하십니다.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또 나옵니다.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아신다. 내 모든 길 할 때는, 이 길이라고 할 때는 계획까지도 포함됩니다. 내가 계획하는 모든 생각도, 여러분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것도 하나님이 아시고, 내가 눕는 것, 아주 은밀한 곳이죠. 침실입니다. 나만 아는 것, 아내와만 아는 것, 은밀한 곳. 그곳에 누울 때 혼자 있은 그곳에도 그 나의 누움도 아십니다. 내가 잠이 잘 안 와서 고민하는 또는 악몽 같은 밤을 보내는 것도 아시겠죠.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내 혀의 말을 다 알고 계시고 말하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 부모에게 내 속을 다 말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자녀도 내 마음을 다 알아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가장 잘 알고 정말 부모에게도 보여주지 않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배우자들에게는 다 보여줍니다. 압니다. 가장 친밀한, 피가 섞이지 않았지만 그보다 더 가까운 촌수가 없는 사이가 부부관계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데 부부관계 가운데서도 서로 알아주지 못하고 섭섭한 것이 또 섭섭하지만 않고 열받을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가끔씩 제 아내가 저에게 벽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다 그럴 때도 있습니다. 마음을 다 몰라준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은 나보다, 때로 남편과 아내보다, 우리 부모님보다 더 나를 잘 알고 계신다. 내 마음의 고통과 내 눈물을 아시고 나의 두려움, 이 마음도 아십니다. 내 motivation, 동기도 아십니다. 이것이 선한 motivation인지 악한 것인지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내 꿈도 아십니다. 내 소원도 내 절망도 알고 계십니다. 내가 말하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하는 내 마음의 아픔과 상처도 우리 하나님은 알고 있습니다. 어떤 때 내가 너무 힘든데 왜 그런지, 왜 이런 행동이 자꾸 나타나는지 우리가 잘 자기를 analysis, 분석하지 못합니다. 자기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상담을 하면서 자기가 몰랐던 사실을 깨닫게 이렇게 해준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 내 연약함도 나의 죄도 알고 계십니다. 인간관계는 어떻습니까? 누가 나를 잘 알고 있다면 어, 그 사람 너무 편할까요? 아니면 불편할까요? 어느 정도 알면 어, 아는 사람이 있으면 좀 편한데 속속들이 알고 있으면 불편한 마음이 있습니다. 로뎀교회 오려고 하는데 어, 그 집사님 거기 있어? 나를 속속들이 아는 한 분이 계시면 아이고 난 다른 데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많죠. 너무나 나의 부족한 거, 옛날에 있었던 뭐 잘못까지 그 가정의 모든 일을 다 알고 있으면 막 마음이 좀 부담스럽습니다. 우리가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데, 사람이 아는 것보다 더 아는데 이 다윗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육 절 말씀 보니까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게 능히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너무 감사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모든 속의 동기까지 우리의 죄까지 다 아신다면 그러니까 두렵고 떨려서 아담이 하나님 앞에서 피하고 숨은 것처럼 그럴 수밖에 없을 텐데 다윗도 그것을 경험했는데 그 경험하고 난 다음에 생각하는 거죠. 고백하는 겁니다. 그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 절이 핵심이죠. 오 절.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다 앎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다윗을 앞뒤에서 안수하고 둘러싸시고 안수하셨다. 아버지가 아들을 축복할 때 오라고 하고 안고 머리에 축복하듯 그 아들 그대로 받으시면서 기름 부으시고 축복하듯 그렇게 다윗을 받아주시고 다윗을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나를 안아주시고 나를 기름 부어주시고 안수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이 은혜, 이 지식이 내게 너무 놀랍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나의 고통과 눈물을 아시고 나의 연약함도 아시고 나의 죄도 아시지만 나를 감싸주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서 탕자가 먼 나라에서 돼지우리 가운데서 그거 먹으려고 살아가는 궁핍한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고 찾아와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내 형편을 아시는 주님께서 지금도 여러분을 붙들어 안으시고 축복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계속해서 말하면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겠느냐. 때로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답답해서 내 현실이 너무 막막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사라지고 내 뜻대로 하지 않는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서 피해버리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평생 교회에 살았지만 너무 형식주의, 그냥 신앙의 형식주의에 머물러 있으면서 이게 무슨 내게 의미가 있나, 그래서 세상으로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게 떠나보니 떠나보니 내가 주를 피해서 어디로 가리까 라고 고백합니다. 하늘 위에 올라갈지라도 스올의 밑에 침대를 펴고 그곳에 내 거처를 삼을지라도 하나님 계시고 바다 끝까지 그곳에도 하나님이 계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요나의 삶이 아마 아주 적절한 비유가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명령을 받았는데 자기 생각과 너무 달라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떠납니다. 도대체 하나님 뜻 못, 못 따르겠습니다. 하나님 낯을 피해서 욥바로 갔다가 다시스로 가려고 합니다. 성경은 그 과정을 내려갔다 내려갔다라는 단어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씁니다. 욥바로 내려갔다. 거기에서 배를 탔단데 히브리 단어로는 그냥 내려갔답니다. 배에 내려갔는데 배에서 배 밑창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바다로 가는데 바다에서 어떻게 합니까? 배에서 바다 밑으로 깊숙한 곳으로 스올을 경험합니다. 물고기 뱃속으로까지 내려갑니다. 그곳에서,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계심을 요나가 경험하고 거기서 무릎 꿇고 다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여호와의 낯을 피해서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가면 그곳에 행복이 있습니까? 살아보니까 그곳에 인생의 만족감이 있었습니까? 있었습니까? 기쁨이, 정말 행복이 그곳에 있더란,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서 어디로 가겠습니까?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다윗의 고백이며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어떻게 말합니까? 거기서도, 어디입니까? 거기가 세상 끝까지, 바다 끝까지 가는 거기서도, 인생의 끝자락을 맛보고 있는 거기서도, 내 절망의 끝에 있더라도, 내 고통의 외로움의 끝을 경험하고 있더라도 주께서는 거기서도, 바로 그 자리에서도 스올과 같은, 흑암과 같은, 암흑과 같은 삶이 있더라도 그곳에서, 거기서 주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십니다. 손을 잡아줄 때 두 가지 목적으로 손을 잡아줍니다. 하나는 어린아이 손을 잡아주면 인도할 때 잡아줍니다. 길을 알지 못하는 어른들도 마찬가지로 손잡고 따라와, 이렇게 이렇게 오면 돼. 또 하나 잡아주는 거는 넘어지지 않을 때, 힘들어서 넘어지려고 할 때 손을 잡아줍니다. 잡아줘서 넘어지지 않게 합니다. 오늘 다윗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그곳에 계시면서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나를 이끌어 가십니다. 야, 이리 와야 돼. 따라와. 내가 힘들어 넘어질 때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내가 잡아줄게. 일어나. 여호와께서 그렇게 거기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어떤 환경에 있든지 바로 그곳에서, 거기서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손을 잡아주시고 여러분을 붙들어 주신다. 나를 붙들어 주신다고 고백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제가 자주 부르는 찬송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자주 부르실 것 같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 절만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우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내가 주님의 손을 잡을 힘이 없을 때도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 우리 손을 들 때 주여 내 손 꼭 잡아 주시옵소서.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찬양을 주님 앞에 드리며 오늘 또 이 십 절 말씀 묵상하며 지난 한 주도 걸어옵니다. 목회도 우리 성도들의 삶의 환경도 어려움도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셔서 사용해 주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 주셔서 그 하나님 의지하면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의 일을 감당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고 다윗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다시 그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 말씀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그렇게 고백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 너무 힘들다. 내가 어떻게 참 나아질 수 있는 소망도 없고 완전히 어두움이다. 흑암이 나를 덮고 나를 비름 밤, 빛은 다 사라져 버렸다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과 낮, 밤이 낮과 같이 비추니이다. 주께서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내 속에 주님이 있으면, 그 환경 가운데도 빛 되신 주님이 내 속에 있으면 흑암은 아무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밤이 어두워도 떠오르는 여명에 물러갈 수밖에 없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소망하며 있습니다. 우리 어떤 형편에 있든지 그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우리를 붙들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 생명도 우리 미래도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런 은혜가, 그런 삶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한다. 내가 이처럼 너희를 사랑했다. 지금도 사랑하고 있다. 너의 미래도 내가 책임져 주겠다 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 그 예수님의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주님의 성찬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바 아버지 찬송하면 하면서 우리를 지으시고 바라보시고 안아주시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내 상처를 아시는, 내 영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성찬에 나아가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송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주의 주신 성찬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